자, 안녕하세요, 지민입니다. 오랜만이죠? 그거 저번에 뭔가 레일플래닛 그 영상인가? 그때부터 준이 얼굴만 나와서 후니님 안 나오신가 했죠? 그래서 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또 핸드폰 케이스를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이거는 슬라이드 카드 케이스라고 카드를 넣는 케이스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 카드 넣는 데가 어디 있냐고요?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다. 보면은 이렇게 카드 넣는 곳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제가 깨야 돼가지고 자세히 못 보여드리고요. 자, 영수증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레인플랜에서 산 영수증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핸드폰 케이스 리뷰 영상을 많이 3개 찍었는데요. 이거 한번 핸드폰, 자, 저번 시간에 소개했던 이 두 개의 이거 스마트톡이랑 핸드폰 케이스죠. 충전이랑. 그 다음에 오늘은 고모한테 선물 받은, 저 생일 때 선물 받은 건데, 저 이게 어저께 왔습니다. 그래서 어저께가 며칠이었더라? 6월 29일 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어저께 집에는 안 왔고 할머니 집에 왔는데 이거를 가지고 가서 리뷰를 찍게 되었어요. 왜 하필 오늘이냐면 그때 아직도 지금 깜깜한 밤이어서 그래요. 자, 그리고 한번 영상 시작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전 케이스는 영상을 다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딱 끼했네요. 와, 되게 멋진. 자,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 이렇게 되게 멋지죠? 자, 여러분들은 어떤 핸드폰 케이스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이따가 다시 봬요. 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이 좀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